구미의 한 개사육 농장, 지난 일월까지만 해도 개고기로 유통하던 도사견 사백팔십여 마리를 키웠습니다. 개들이 가득 차 있던 케이지입니다. 식용 종식이 이 년 앞으로 다가오면서 지금은 이렇게 모두 텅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지자체에서 한 마리당 육십만 원을 보상받고 모두 처분했지만 농장 주인은 생계가 힘들다고 하소연합니다.
개 지원금에 대한 세금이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책정돼서 된다 하는데 그 부분이 너무 불합리하죠.
전국 유일 개시장인 대구 칠성시장도 침체 분위기. 한때 건강원과 보양탕 식당이 서른 곳이 넘었지만 이제 열 곳으로 줄었습니다. 정부는 폐업하면 사백만 원, 전업은 이백오십만 원을 지원하겠다고 나섰지만 상인들은 예상보다 적은 보상금액에 쉽사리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에서 문을 닫은 식당은 한 곳, 건강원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근데 이백오십 가지고 진짜 누가 보상이, 그 보상입니까, 그게?
이에 동물단체는 법안 시행 전이라도 하루빨리 개식용을 종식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시설 철거와 전업 비용을 차등 지급해 개식용을 종식해 나갈 방침이지만 이에 따른 갈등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